안녕하세요. 일학기 목사입니다. 아무리 놀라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은 헛된 우상일 뿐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참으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하나님은 다른 민족을 사용하셔서 징계하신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실 것입니다. 그럼 언제 불쌍히 여기십니까? 곧 그들의 무력함과 갇힌 자나 놓인 자가 없음을 보시는 때에로다. 여기서 그들은 이스라엘을 징계하실 때 세우신 이방의 민족입니다. 그들이 무력해질 때, 갇힌 자도 놓인 자도 하나도 남지 않았을 때, 즉 미약해졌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신, 여기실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그들이 피하던 반석이 어디 있느냐. 이방 민족이 섬기던 그 우상의 거짓됨과 헛됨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제물의 기름을 먹고 그들의 전제의 제물인 포도주를 마시던 자들이 일어나 너희를 돕게 하고 너희를 위해 피난처가 되게 하라. 이방의 신들을 향해 도움을 요청한다 할지라도 이방의 신들은 헛된 우상으로서 아무런 도움도 피난처도 되지 못합니다. 이스라엘은 다른 민족의 신을 섬겼으나 결국 아무것도 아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하나님은 생사를 결정하시며 상하게도 낫게도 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손에서 누구도 이스라엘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이는 내가 하늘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내가 영원히 살리라 하였노라. 하나님은 자기 자신의 영원한 삶을 걸고 맹세하셨습니다. 어떤 맹세입니까? 내가 내 번쩍이는 칼을 갈며 내 손이 정의를 붙들고 내 대적들에게 복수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할 것이라. 내 화살이 피에 취하게 하고 내 칼이 그 고기를 삼키게 하리니 곧 피살자와 포로된 자의 피요 대적의 우두머리의 머리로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미워하고 대적하는 자들에게 복수할 것을 맹세하신 것입니다.
모세의 노래의 결론입니다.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니 모든 나라와 민족들도 이스라엘과 함께 하나님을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죄악으로 그들을 심판하시지만 결국 자기 백성을 위해 복수하시는 분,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다른 신을 섬기면 하나님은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외 다른 신은 헛된 우상임을 보이시고 복수하심으로 이스라엘과 다른 민족으로 하여금 참 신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실 것입니다. 세상의 우상이 거짓되고 헛됨을 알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외에 다른 모든 것들이 거짓되며 헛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만을 붙들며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